유하, 오늘 할 컨텐츠는요, 제가 쓰는 지슈라의 가성비 버전인 다올류 에이지오공지를 가져와 봤는데 만 fps 고인물은 가격 차이가 좀 나는 마우스로 게임하면 장비빨을 타는지 아니면 장비빨을 타지 않는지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그래서 지슈라 얼마냐? 지슈라의 값을 볼까? 내가 쓴 게 원인데 한 십만원 초중반대? 십만원 초중반대를 한다네? 십만원 초중반대면은 확실히 비싼 마우스긴 해? 들어와.
잘 가라.
오이. 오이! 오이! 오이!
네 명 처치.
야, 야무진데? 일 대일로 겨루다! 들어와.
일 대일로 겨루자.
응, 내가 이겨. 컷! 어? <laughs> 폭격 맞으셨는데요? 와, 이거 봐! 아, 근데 요새 마우스들이 다 가볍잖아. 그래가지고 스프레이 쏠 때 느낌이 이상해.
네 상대는 나다. 적 처치.
너무 가벼워가지고 날아다니는 느낌이야. 역시 뭐 평소에 쓰던 마우스라 그게 막 차이가 없다. 그래도 비교를 위해서 일반전까지 해봐야겠지? 다올류를 썼는데 만약에 장비에 인해서 뭐 별로 차이가 없으면은 진짜 존나 비상인데, 그냥 비싼 거 사는 거면 이제 돈지랄 하는 걸로밖에 안 보일 것 같단 말이야. 이번 계기로 확인을 해봐야겠어. 어, 온다!
불안정화.
씨발.
목표 위치는
어, 오지 마세요. 어, 지랄! 아, 야! 이 단계 십만원 중반대 마우스 가지고 쏘는 샷발? What the fuck! 이길 수 있어. 벌써 이겼어. 아. 지슈라 바로 번지. 슛! 에이! 또 시컷!
아직 멀었어.
한 번 더! 슛! 아, 씨발, 까비. 아, 씨발. 아, 이걸 못 잡네. 오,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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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쏘면서 그냥 슛!
일.
길게 피킹 간다, 이제! 컷! 지슈라 캐리. 바로 쉴드 엄, 엄폐 나가.
엄폐물 생성.
매번 쓰던 익숙한 마우스라 그런가? 똥도 아주 익숙하게 싸지끼네.
<coughs> 아, 왜 이러는 거임 진짜. 오늘 다른 마우스 쓴다니까 캠이 지랄하는데? 어?
공격팀 승리.
아니 캠, 캠도 꺼졌는데 게임도 꺼졌다. 뭐 지슈라는 근데 사실 이만큼 써봤으면 됐다. 똑같은 맛에 매일 먹던 맛. 이제 그럼 다른 마우스 써봐야겠죠.
아니, 정품 맞아.
그래서 뭐 지슈라는 이만큼 써봤으면 됐고, 이제 다올류 써보자고. 아 잠깐만, 이거 몇 그램이나 써있었던데? 아, 몇 그램이라고? 아, 오십오 그램. 잠깐만, 오십오 그램? 그럼 지슈라 몇 그램이지? 어, 내가 일 세대를 쓰고 있는데 육십삼 그램이래. 그럼 들어볼까? 이게 오십오 그램이라거든? 오픈.
어?
퍽! 상자 냄새 개 같고요. 이게 오십오 그램이라고? 둘이 막 들어봤을 때 별 차이는 없어 보이는데? 아주 미세한 차이가. 아, 얘가 조금 더 가볍게 느껴지긴 한다. 그러면은 이제 얘로 게임을 해볼 건데, 잠깐만, 지슈라는 봉인 좀 시켜놔야겠다. 미안하다. 야, 이거 딱 맞냐 이거? 지슈라 카피라서 그런가? 상자에 쏙 들어가는데? 어, 개꿀? 어, 너 들어가 있어. 잠깐 다른 애랑 놀고 올게. 와, 야, 잠깐만, 얘 얼마지? 나 이 가격 좀 보고 올게. 대략 삼만 원 후반부터 칠만 원대 초반? 야, 잠깐만, 지슈라가 십만 원 중반 아니었어? 예? <laughs> 잠깐만요. 예? 이게 얼마라고? 왜 샀지? 다올류식 one tap. 베이! 들어와, 다음. 베이! 까비. 어, 야, 근데 이게 더 잘 맞는 거 같냐, 왜? 까비. 오! 오! 오이! 오이! What the fuck! 아니, 얘 잠깐만요. 아니, 지슈라만 진짜 좋은데요? 아니, 좆됐다. <laughs> 조졌다. 지슈라 버리기 일보 직전. 이거 바보가 된다니까. 오이! 오이! <laughs> What the fuck? 지슈라도 짱돌 무게는 아닌데 이게 이렇게 다르다고요? 훨씬 잘 날라다니고 괜찮은데? 괜찮은 마우스를 찾은 것 같습니다.
목표 약화 개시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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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A 지점 적 발견.
스파이크가 A 지점에
어여여여여여! 어이 쓰리케이 what the fuck? 오이 아이 저 얘 개 좋아지는데 이거 쓰니까?
누구지?
재미있었어?
어이 호! 음, 나이스!
뭐래?
완벽한 마우스 아주 그냥 요망한 것. Yes!
괴물 간다. 일 대일로 겨루자.
세이퍼 컷!
나다.
왜 나야? 컷! 리즈 들어와! 컷! Damn! 마우스로 하나 더 실험을 해보고 싶은 게 생겼거든. 과연 다올류로는 어려움을 몇 개를 칠 수 있을까? 이 삼만 원대 밖에 안 되는 마우스로 얼마나 칠 수 있나 한번 보자.
궁극기 준비 완료.
뭐지? 아니 너무 가벼운가? 얘는 그렇다 치고 이번 지슈라 해보. 지슈라 가지고 보자. 야 잠깐만, 얘랑 얘랑 비교했을 때 아니 훈련장 이거는 별로 딱히 상관없다 보거든? 지슈라로 매칭했을 때는 개같이 못 쐈는데 다올류로 쏠 때는 훨씬 잘 쏘던데? 딱! 나 아무래도 싸구려 손인가봐? <laughs> 아니 근데 지슈라랑 다올류랑 게임했을 때 보면은 얘는 어떻게 보면 다올류보다 좀 무겁잖아. 얘로 할 때 총은 잘 뭐 안 맞긴 하더라도 좀 안정적인 느낌이었어. 근데 다올류로 하면은 빠른 에이밍이나 이런 건 되는데 뭐 스프레이나 뭐 쏠 때 많이 흔들리는 느낌, 가벼워서? 확실히 장비빨이 좀 있는 것 같아? 어 근데 막상 쓰라 하면은 나는 얘 써야겠다? 다음에 보자.